이천팔십 닥터크리닉 이 점 영 미백 치약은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미백 효과는 팔십팔 퍼센트로 사용자의 체험을 바탕으로 기대할 수 있으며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잇몸 건강을 위한 콜라겐과 칼슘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믿음직합니다. 대용량 구성으로 실속을 더하며 패키지 디자인은 깔끔하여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사용 후 치아 착색이 조금씩 연해지는 게 느껴졌다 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매일 사용하기 좋은 순한 제품으로 여러분의 미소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